와, 돔이다, 돔. 와, 돔 가족. 돔 가족이다, 돔 가족. 와, 여보, 이걸 어떻게 해. 어머, 아, 잠깐만, 여보. 어떻게 해야지? 여보, 어떻게 찍어야지, 이걸? 와, 일 냈다, 일 냈어. 여보, 여보, 일 냈어, 여보. 너무, 하지 말고, 여기, 어머야, 여기 일 냈어요. 몇 마리나 돼?
한 50마리, 한 50마리.
와, 어? 한 50마리 돼, 이거? 일 냈어. 이게 다 살려줘야 돼?
응.
와, 이게 다 살려줘야 한답니다. 이야, 크기가 다 똑같네. 와, 일단 꺼내서 살려줘야지 뭐. 아쉽습니다. 좀만 컸으면은 좋았을 텐데. 와, 저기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살려주세요. 여보, 살려주세요. 와. 빨리 빨리 살려줘, 이거. <gasps> 엄청난 마리수. 와. 얼른 살려줘야겠어. 빨리 살려줘야 이게 다 커서 오지. 와, 지금 물 따라가고 있습니다. <gasps> 얘 동창회 있나봐, 동창. 초등학교 동창회 있나봐. 다 커서 왔으면은, 어머야, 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와. 오! 이렇게 많을 수가 있어. 와, 진짜 한 50마리 잡았나 보다.
빨리, 빨리, 빨리 던져줘, 여보. 던져, 빨리, 빨리. 살살 던져. 빨리 던져. 와. 던져, 던져. 살살. 오, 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돌리고, 돌리고, 줘. 돌려, 이렇게 나를 보게. 와. 빨리, 빨리. 가고 있습니다. 어. 물이 여기까지 온다. 얘 또, 얘들 다 살아나가. 지그들이 뛰어나가네. 지그들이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와. 엄청납니다, 엄청. 빨리빨리 뜨거우니까요. 다 지그들이 살아나갔어. 엄청난 마리수가 들어가고 엄청나게 가버렸습니다.